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직선과 평면의 수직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선 H가 평면 알파 위에 모든 직선의 수직일 때, 모든 직선의 수직일 때, 모든 직선의 수직일 때 직선 H는 평면 알파의 수직이다 라고 합니다. 또는 직선 H는 평면 알파에 직교한다 라고 합니다. 그리고 쓸 때는 H 수직 기호 쓰고 알파 이렇게 씁니다. 그리고 H라는 것을 평면 알파의 수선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서 직선과 평면의 수직에 관한 이 내용을 일단 정의를 일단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모든 직선의 수직일 때 직선이 알파의 수직이다. 직선 H가 평면 알파 위에서 만나는 두 직선 L, M의 수직이면은 그 H가 알파와 수직이 됩니다. H와 알파가 수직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은 평면 알파가 있는데 평면 알파에서 두 직선의 그 H가 수직이에요. 두 직선, 그 L하고 M이 있는데 이 L에도 수직이고 M에도 수직이다. 그 H가 수직이면은 그 L하고 이 평면 알파는 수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육면체나 직육면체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이 지금 수직이죠. 이 직선하고 이 직선 이렇게 두 개가 수직이에요. 그러면 이 두 직선이 포함된 이 평면이 이 직선하고 수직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면서 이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, 뭐 이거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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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든 직선들이 다 이 직선과 수직이 됩니다. 또 예를 들어서 정사면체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? 정사면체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A, B, C, D라고 할게요. 그러면 이 A에서 BC에다가 그 BC의 중점에다가 이렇게 내렸어요. 선분을 내렸어요. 그러면 이게 정사면체, 정삼각형이 되기 때문에 얘가 수직이 되죠. 그 다음 D에서 또 이 삼각형 DBC를 보면은 D에서 이 BC의 중점 M에다가 내렸어요. 그러면 이게 정삼각형 때문에 또 이게 또 수직이 되죠. 그러면 보면은 이 BC하고 AM이 수직이죠.
BC하고 AM이 수직이죠. 또 BC하고 또 DM도 수직이죠. DM도 수직이기 때문에 이 두 직선이 포함되어 있는 평면, 이 평면하고 이 BC하고 수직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따라서 이 평면 AMD에 있는 모든 직선과 이 BC가 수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평면에 있는 그 직선의 하나인 AD하고 BC가 수직이다. 그러니까 이 BC하고 AD가 수직이라는 것까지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그 두 직선의 수직이 되면은 그냥 그 직선이 그 평면에 있는 두 직선에, 평면에서 만난 두 직선의 수직이면은 그 직선이 평면과 수직이 된다 그랬는데요. 지금 거기에 대해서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
직선 H가 평면 알파 위에서 만나는 두 직선 L하고 M의 수직이면은 그 평면 전체에 수직이 된다는 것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평면 두 직선에 그 H가 평면 알파를 지나는데 그 알파 위에 있는 두 직선 L하고 M의 수직이면은 그 알파 위에 있는 임의의 직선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임의의 직선 이렇게 임의의 직선 N인데 그 N하고도 수직이 돼서 임의의 직선하고 수직이 된다는 거는 알파 위에 모든 직선하고 수직이 된다는 것이 돼서 평면 알파와 수직이 된다. 자, 이것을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그 H가 그 평면 알파를 지나는 점과 만나는 점을 자, O라고 하고요. 그 H 위에 이제 P라는 점을 둘게요. P라는 점을 잡고 그다음 반대쪽에 그 OH와 길이가 똑같게 대칭이 되게끔 이쪽에 그 P'을 잡을게요. P' 잡고요. 그 다음에 직선 하나를 긋겠습니다. 직선 하나를 그어서 그 L하고 M하고 N을 다 지나게끔 직선을 긋겠습니다. 직선을 그어서 여기가 A, L과 만나는 점을 A, M과 만나는 점을 이제 B, 그 다음에 이제 그 N과 만나는 점을 그 C라고 잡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그 A하고 그 P를 잇고, A하고 P를 잇고요. 그 다음에 그 A하고 P'을 잇겠습니다. P'을 잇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첫 번째로 무엇을 생각할 수 있냐면 이 삼각형, 두 삼각형이 보이죠? OPA하고 OPAO하고 P'AO 이 두 삼각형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볼게요. 그 OP하고 지금 OP'은 길이가 같다고 그랬고요. 그 다음에 그 가운데 있는 그 변 AO는 공통입니다.
공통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 AO하고 이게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AO와 자, PO는 수직이 됩니다. 자, 따라서 삼각형 APO와 그 다음에 삼각형 AP'O, AP'O는 합동이 됩니다. 합동이 됩니다. 그러니까 두 변이 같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이 같기 때문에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직각으로 같기 때문에 SAS 합동이 돼요. 자, 따라서 AP의 길이와 AP의 길이가 대응변, 그 다음에 AP'의 길이가 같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마찬가지로 자, 이쪽에서 해볼게요. 자, P하고 B를 잇고요. P하고 B를 잇고요. 또 P'하고 B를 이어볼게요. 그럼 이제 두 삼각형이 보이죠? 그 POB하고 P'OB 이 두 삼각형에서 볼게요. 그럼 또 마찬가지로 PO하고 P'O하고 길이 같죠? 길이 같고 그 다음에 MO가 공통, MO가 아니고 BO가 공통입니다. BO가 공통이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이제 직각으로 90도로 같기 때문에 자, 삼각형 마찬가지로 삼각형 B PO하고 또 삼각형 B P'O는 합동이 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SAS 합동이 됩니다. 따라서 대응변의 길이인 그 BP하고 BP'의 길이 같게 됩니다. BP하고 BP'의 길이 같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또 삼각형 보이시나요? ABP, ABP, 그러니까 PAB. 자, 이 삼각형하고 그다음에 P'AB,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되죠. 요거는 또 길이 같고요. AP하고 그다음에 AP prime이 길이 같죠. AP prime 아까 길이 같다고 했죠. 그 다음에 또 BP하고 BP prime 길이 같죠. BP하고 BP prime 길이 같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있는 변 AB가 공통이죠. AB가 공통이기 때문에 지금 삼각형 PAB하고 그 다음에 P 삼각형 P prime AB하고는 합동이 됩니다. SSS 합동, SS, SSS 합동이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대응각의 크기 PAB. 근데 B까지 안 갈게요. PAC까지 갈게요. 각 PAC하고 그 다음에 각 P prime AC가 같게 됩니다. 이 각이 두 각이 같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각이 여기 각 하고 지금 요 각이 두 각이 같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P하고 C를 연결시켜 볼게요. 또 다른 또 삼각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P 하고 C를 연결시킬게요. 그 다음에 P 플러스 C를 연결시킬게요. 그러면 두 삼각형이 또 보이시나요? 이 두 삼각형이 보이시나요? 그 PAC하고 P prime AC에서 이 AP하고 AP prime 같죠? 그 다음에 AC가 공통이죠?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끼인 각이 같기 때문에 자, 삼각형 두 개 합동이 되겠죠. 자, 지금 삼각형 합동이 많이 나오는데요. AP하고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. AP prime 길이 같고요. 그 다음에 AC가 공통이고 AC는 공통이고 그 다음에 각 PAC 하고 지금 각 P prime AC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 그 PAC와 그 다음에 삼각형 P prime AC는 합동이 됩니다. 자, 여기는 SAS 합동이 돼요. SAS 합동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또 그 대응변의 길이 같죠. 그래서 PC하고 P prime C가 같게 됩니다. PC equal P prime C가 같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또 이 두 삼각형에서 볼게요. 또 삼각형 보이시나요? 여기 이 삼각형. 이 P OC, POC 하고 P prime OC, 이 P prime OC 하고 두 삼각형에서 이 P prime OC, 그 다음에 POC 두 삼각형에서 여기서 보면은 이 PO하고 P prime하고 같죠? 그 다음에 여기 공통이죠. 그 다음에 요 PC하고 P prime C가 같죠, 지금? 같죠? 그래서 지금 아까 말했던 거 PO하고 OP하고 OP prime 같다. 첫 번째. 그 다음에 PC하고 그 P prime C 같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OC가 공통이다. 공통. 공통이다. 이거 세 번째 해갖고 1과 2와 3에 의해서 삼각형 POC하고 삼각형 P prime OC는 합동이 되겠죠. 자, 무슨 합동이죠? 이거는 지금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SSS 합동이 되겠네요. SSS 합동이 되겠네요. 따라서 대응각이 크게 같게 됩니다. 그래서 각 그 POC하고 P 따라서 POC하고 각 P prime OC가 같게 됩니다. P prime OC가 같게 돼요. 근데 이게 일직선, 두 각을 합한 게 일직선이기 때문에 180도죠. 그러니까 각각이 바로 90도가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지금 H하고 직선 H하고 직선 N이 직선 H하고 직선 N이 수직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그 N이라는 거는 평면 위의 임의의 직선이 되겠습니다. N은 평면 위에 평면 위에 임의의 직선이므로, 그러니까 임의라는 건 every란 뜻이죠. 모든 임의의 직선이므로, 그러니까 임의의 직선하고 모든 직선하고 수직이 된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직선 H가 이 평면 자체하고 수직이 된다. 이렇게 결론을 맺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 왜 직선 H가 평면 알파 위에 있는 두 직선과 수직이면은 그 평면 알파 위에 있는 모든 직선과 수직이 되는지 그것을 한번 증명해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